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Hello, nice to meet you.
자, 이게 통솔자입니다. 통솔자 악세사리. 지존 악세사리.
Exclusive accessories.
팔백만 원짜리 악세사리.
eight million won accessories.
황제.
Emperor.
Emperor. 자, 오늘 통솔자 악세사리 보여드릴게요. 제 건 아니고요. 광교태대장님이 통솔자를 맞추셨어요. 광교태대장님은 육백이십일 서버예요. 육백 대 서버가 지금 이민이 풀리고 있거든요. 육백이십일 서버 이민 풀리면은 많이 문의 주세요. 이번에는 여기 스톰을 맞추셨거든요. 스톰. 스톰을 맞추셨는데 어젠가 제작한 따끈따끈한 통솔자. 생긴 게 신기하죠? 처음 보는 거라고 되게 신기하더라고요. 아까 저도 처음 봤는데 요게 악세사리 속성입니다. 용사 지휘. 근데 용사 지휘가 뭔지 잘 모르겠어요. 지금 봤는데 용사 지휘가 정확히 뭔지 모르겠습니다. 이 통솔자랑 스-, 스톰은 포지션이 용사, 통솔자는 용사 집결했을 때, 스톰은 사수 집결했을 때 데미지가 올라갑니다. 자, 제가 능력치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일단 위에 거 스톰 비교했습니다. 스톰. 스톰을 비교했는데 일단 기본적인 공방이랑 전술 공격, 전술 방어, 속도, 행군 속도, 사수 피량, 피 이런 거 똑같아요. 아, 비교한 거는 여섯 개 금색 세트로 비교한 겁니다. 금색. 금색 세트가 되면은 이것도 똑같아요. 적재량도 똑같고 개조 차량에 대한 공격이랑 방어도 똑같고요. 근데 슈트 속성에서 여섯 개 이제 차고 하면은 슈트 속성에서 스톰이 데미지가 십이 높, 높더라고요. 기본적으로. 스톰은 이십 퍼센트고 레인저는 십 퍼센트예요. 근데 제일 좋은 게 이제 여기 공방 집결했을 때, 제가 아까 스톰이랑 통솔자는 집결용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수치를 비교해보니까 능력치를 공방이 사십 퍼센트가 더 높고요. 피가 이십 퍼센트가 더 올라갑니다. 그럼 원래 공방이 육십이니까는 스톰은 백 퍼센트가 되겠죠. 집결했을 때, 집결했을 때 공방이 백 퍼센트가 되고 사수 에이치피는 오십 퍼센트까지 올라갑니다. 어, 그쵸. 대통 버프가 하나 더 생기는 거네요. 대통 버프랑 비슷한 사십 퍼센트에다가 피 이십 퍼센트, 거기다가 데미지도 십 퍼센트씩 높습니다. 데미지 좋죠?
그리고 active skill 차이가 있더라고요. 레인저는 공격이 백 퍼센트가 올라가요. 근데 스톰은 사수 지휘라는 게 백 퍼센트가 올라갑니다. 사수 지휘. 이 여기 보면 용사 지휘, 사수 지휘 이렇게 돼 있거든요. 용사 지휘 들어가 보면은 대장, 장착, 슈트 및 집결 시 집결에 참여한 모든 부대, 부대원한테 속성 차이의 일정 비율을 조정해 줍니다. 전투 속성 차이의 일정 비율을 조정해갖고 모든 집결한 사람들한테 준다는데, 이게 아까 집결했을 때 제 생각에는 집결했을 때 공방이 이 친구들한테 가는 거 아닐까요? 여기 집결 공방. 이게 모든 연맹원들한테 다 적용되는 거 아닌가 싶어요. 통솔자도 비교해봤는데 다른 공방이랑 이런 전투 속도, 뭐 피 이런 건 다 똑같아요. 아, 요거 하나 다릅니다. 그래서 사수 만났을 때, 사수 만났을 때 사수에 대한 용사 방어가 통솔자가 이십 퍼센트 높더라고요. 그리고 데미지도 높습니다. 데미지도 슈트 속성에서 데미지도 십 퍼센트가 높아요. 아, 스톰보다는 얘가 조금 통솔자가 능력치가 하나 더 있더라고요. 그리고 집결했을 때 올라가는 것도 똑같습니다. 공방 사십 퍼센트에 피 이십 퍼센트 집결했을 때. 그래서 스톰이랑 통솔자의 차이는 데미지가 일단 기본 레인저랑 드레드보다 데미지가 십 퍼센트씩 높고요. 데미지가. 그리고 집결했을 때 공방이 사십 퍼센트가 올라가고 피가 이십 퍼센트씩 올라가고요. 그리고 active skill이 뭐 이렇게 있는데 이 사수지를 제가 정확히 이해를 못했기 때문에 요거는 제가 잘 설명을 못 드려, 못 드리겠어요. 이게 스톰 통솔자 제, 제조 시간이 하나, 부품 하나 만드는데 녹색깔 녹색깔 부품 하나 만드는데 평범한 게 이십사 시간 하나 만드는데 좋은 거는 삼 일 걸립니다. 이거는 아마 라스트 쉘터 죽을 때까지 해도 못 만들 것 같아요. 금색은. 오늘 지금 내구도를 많이 쓰셔갖고 테스트를 못 할 것 같아요. 한번 내구도가 많으면은 테스트를 해보려고 했는데 오늘 육백이십일 서버 광개토대왕님 거 통솔자 오늘 구경 잘했습니다.